풀업 하고 싶으신 이모. 이모, 이모. 어, 이모 하라는데요? 하실래요? 화이팅! 자, 보여주세요. 힘내라! 힘!
못할 것 같아요.
아유, 힘내라! 시작! 오, 하나.
안 돼요.
<laughs> 고생하셨습니다. 다녀십니다. 저희가 항상 입고 있는 에이치덱스에서 이번에 팬미팅을 좀 주최해 주셔갖고 세아랑 한번 팬분들 만나러 오게 됐습니다. 일단 왔으니까 hdex 먼저 소개를 간단하게 하고 이제 팬미팅 시간을 좀 가져볼까 합니다. 보시면 되게 깔끔하게 잘 되어 있고 이게 옷걸이도 다 이걸로 돼 있다. 어, 역시 좋아. 다양하게 뭐 진짜 짐에어답게 풀업바도 있고 저런 운동기구도 다 있어서 한 번씩 놀러 오셔서 체험도 하고 구경도 하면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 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너 해줘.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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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이거 이걸로 해야 돼. 세아도 여기다 여기다 사인해줘. 아, 어, 사인 이렇게 다 해주면 돼.
아, 네, 감사합니다. 혹시 셀카 하나만 찍을 수 있을까요?
사진, 네, 네, 네. 세아 여기 브이. 이렇게 이렇게. 세아 여기, 세아 사진도 찍어달래. 세아야, 세아야, 세아 여기 한번 보고.
세아야, 너 정말 예뻐.
애교 한번 보여줘. 애교, 애교. 자, 아빠, 아빠 가지고 저, 저, 저 일로 와봐, 세아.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일로? 아직 먹지 마, 먹지 마. 아, 죄송해요. 저처럼.
저 세아, 세아 선물.
어, 선물. 와. 와, 이거 뭐야? 오, 뭐야, 뭐야.
오, 멋있어, 멋있어, 멋있어.
어, 너, 야, 야, 너 신났어. 야, 너 오늘 좋아? 애교 보여주세요. 너 아주 신났구나, 그냥 오늘. 세아, 너 부자다.
내가 할 거야.
어?
내가.
이거 한다고? 와. 오. <laughs> 야, 내려와. 야, 그만해, 이제. 야, 그만해. 더 한다고? 됐어? 야, 그만해. 더 하고 싶어? 내려와, 내려와, 제발. 야, 운동 그만해. 야, 운동 제발 그만해. 저희가 이벤트를 좀 간단하게 할 건데, 남성분들은 한 개당 천 원 할인권, 그리고 여성분들은 한 개당 세 개 삼천 원 할인권. 자신 있으신 분들 최다, 최대 만 오천 원이에요. 와, 몸 진짜 좋으시다. 와.
이 주 뒤에 시합입니다.
상탈, 그럼 상탈해야죠. 보여주세요. 이 주 뒤에 시합이라고 합니다. 와, 보여주세요.
하체 보여줘.
아, 상탈 한번. 오!
이거, 이거, 아, 벗고 한번.
아, 벗고요?
네. 힘내라. 힘, 몇 개 하시죠? 다섯. 와, 열다섯. 와. 감사합니다. 와. 와. 어?
우리 아빠가 많이 해.
아빠가 더 많이 한다고?
아빠가 더, 더 많이 해줘.
아빠 보여줘? 일단 마지막이한테. 자, 자, 삼 대 몇이세요?
삼백육십이요.
삼백육십인데 이거. <laughs> 자, 운동 경력 얼마나 되세요?
운동 경력 맨몸 이 년 했고 헬스 일 년 했어.
어, 삼 년 차.
네.
걸어요, 걸어, 걸어. 오케이, 오케이. 삼촌 잘해, 안 잘해? 오, 오, 와, 와. 새 언니 잘해, 안 잘해? 오, 삼십 개 이상 할 수 있다. 가능? 오케이, 오케이. 어, 나오세요. 이런 친구들이 진짜 인자강이거든요. 지기처럼 약간 순수하게 생겼는데 이런 친구들이 진짜 셉니다. 하나, 둘, 삼 초 봐봐. 셋, 서른셋. 와.
내가 해볼.
너가 한다고? 너가 삼십 개 이상 할 수 있어? 몇 개 할 건데? 시작! 하나, 둘, 셋, 넷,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됐어, 됐어, 됐어. 그만, 그만, 그만. 그만 보여줘도 돼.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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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
나 여기 안 들고 싶다고.
아, 저기 앉고 싶다고? 여기 앉고 싶다고? 하고 싶으신 분들. 세아, 누가 누구 시켜, 누구, 누구. 음. 어, 어, 삼촌. 와, 몸 되게 좋으시다. 와. 삼촌 몇 개 할 것 같아?
아, 다섯.
다섯 개? 어, 하나, 와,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방해하는 거야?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너, 스물다섯, 너, 박수. 어, 그만해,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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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업 하고 싶으지, 이모. 이모, 이모. 어, 이모 하나인데요? 하실래요? 화이팅! 자, 보여주세요. 힘내라! 힘, 아야, 힘내라!
못할 것 같아요.
시작! 오, 하나.
안 돼요.
<laughs>
예, 시켜줘!
안 돼, 안 돼, 그래. No no해. 안 돼, 그래.
안 돼.
누구, 누구? 이삼촌? 많은 분들이 손 들었는데 이삼촌을 고른 이유가 뭐야? 선택한 이유가 뭐야? 삼촌 잘생겼어? 아, 준이야, 세아 좋아? 아, 세아도 준이 좋아? 아, 세아가 요즘에 얼굴을 보더라고. 삼촌 잘생겼어, 안 잘생겼어? 잘생겼어?
아우. 저 상체를 해서. 어제 상체했다. 아, 나왔어요. 어제 상체했다고.
누구 마지막으로 하지?
마지막 누가 할까? 아빠.
안 돼.
아, <laughs> 저 삼촌 계속 안 된다 그래. 왜? 어? 시켜줄까? 싫어?
노노.
자, 나오지. 아니, 세아야, 너 얼굴 보고 뽑지 말라고.
빵 똑같네.
아빠랑 똑같아? 아, 모자가?
비슷하네.
아, 아, 아.
비슷하네.
삼촌도 해줘, 삼촌도. 야, 삼촌도 해.
비슷하네.
아, 비슷해? 저 삼촌 시켜줄까 말까?
노노.
<laughs> 아, 나와주세요. 아, 제가, 아니, 아니, 아까부터 계속 손 드는데 세아가 계속 안 된다고 했던 삼촌입니다. 일로 와서. 막, 이 친구도 마찬가지로. 너 왜 자꾸 삼촌 안 된다고 했었어? <laughs> 이 삼촌 얼마 잘하는지 볼 거야, 안 볼 거야?
안 볼 거야.
<laughs> 아니야, 보여주세요.
아, 네.
자, 반전을 보여주세요. 아, 몸 되게 좋으시거든요? 오, 삼촌 엄청 잘해. 다섯. 야, 근데 방해하지 마! <laughs> 방해, 야, 방해하면 어떡해. 오! 야, 너 이 삼촌한테 왜 그렇게 하는 이유가 뭐야? 하이파이브 한 번 해줘. <laughs> 아빠 잘할 것 같아, 못할 것 같아? 자, 그래서 새 아빠 한번 봐야지, 그러면. 더현대 판교점 사 층에 이렇게 오시면 파워스토어가 열렸어요. 그래서 이런 이벤트도 많이 하고 있거든요. 뭐 십만원 이상씩 뭐 마사지볼, 그리고 이렇게 다 증정하고 있고요. 되게 혜택이 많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 에이치덱스에서 파워스토어에서도 이벤트를 굉장히 많이 하고 있는데, 여기 오셔서 구매만 하시면 럭키 드로우가 있어요. 그래서 금액 상관없이 구매만 하시면 구월 십육일부터 이십구일까지거든요. 그래서 아홉 분이고 상품권도 이렇게 많이 주십니다. 어, 일 등은 백만 원인데 구월 이십사일에는 hdex 옷만 입고 오시면 한정판으로 나온 맨투맨 또 드린다고 하니까 많이 어, 이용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